오늘 본문은 야고보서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을 전체 본문의 흐름과 관련해서 볼 수도 있겠지만 바로 앞부분 십삼 절의 내용과도 관련시켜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는 긍휼이 어떤 행위인지 그것에 대해서 신뢰를 드는 동시에 긍휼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자비와 친절한 행동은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사랑의 행위가 없는 것이 확인되면 그 사람의 신앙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있으면 친절한 행위는 반드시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의 필요가 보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일상적인 삶에서 사랑하는 행위가 전혀 나타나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은 깍쟁이다, 예수 믿는 사람 무섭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복음이 전해질 수 없습니다. 물론 규모 있게 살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펑펑 못 쓰는 현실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교회에서 헌금을 얼마나 하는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살아갈 때 어떤 마음을, 마음 자세를 가지고 있는지에 관심을 둡니다. 행동이 뒤따르지 않는 것은 참된 신앙이 될 수 없음을 오늘 본문은 밝힙니다. 십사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여기에 가상적인 대화가 나옵니다. 야고보 사도와 이 편지를 읽는 신앙의 독자 사이에 주고받는 대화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반박하려고 하는 가상적인 사람들을 등장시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신앙이 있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여기서 다루고 있는 주제는 행함이 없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신앙과 행동이란 분리할 수 없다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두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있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라고 묻습니다.
그에 대한 답은 무엇이겠습니까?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답은요, 구원할 수 없습니다. 라는 답입니다. 이런 질문을 던지는 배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왜 느닷없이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까? 교회 중에 복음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의 언행을 마음에 두고 하는 질문입니다. 어쩌면 바울이 전한 복음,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의 순종으로 의롭게 된다라는 설교를 듣고 나서 믿는다고 말만 하면 되는 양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하는 질문이 아니겠습니까? 말하자면 믿는다고 말은 하면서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면서 행위로는 그 주장을 전혀 입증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 주장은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전혀 무가치한 신앙입니다. 말만 하는 신앙은 신앙이라 불릴 가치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있다는 주장에서 끝나지 않아야 합니다. 믿음이 있음을 보여주는 행동으로 나아가는 의미가 있습니다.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는 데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돕고 싶다고 싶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실상 돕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이 그날 게임에서 이길 뻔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말은 즉 그 게임에서 졌다는 것입니다. 합격할 뻔했다는 것은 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돕고 싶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돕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돕고 싶은 충동을 성령께서 주셨으나 순종하기를 거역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놀랍게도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성령의 충동을 거역하면서 그것을 오히려 자랑하는 것처럼, 잘한 것처럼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 참 안 됐더라. 정말 도와주고 싶었다. 그것은 결코 자랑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돕지 않았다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내 욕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양심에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겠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하는 삶입니다.
참된 신앙은 우리 자신을 성령의 통제 아래, 나의 생각과 행동을 성령의 지배 아래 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의 논지를 잘 살펴보십시오. 믿음이 구원을 할 수 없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는 여기서 믿는다고 말만 하는 그런 믿음은 무가치하다라고 그의 논지를 펼치고 있습니다. 말로만 주장하는 믿음은 구원의 능력이 없다는 주장입니다. 결코 믿음이냐 행함이냐 하는 문제도 아닙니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말로 주장하는 그 믿음으로는 구원이 불가능하다라는 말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구원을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야고보 사도에게 구원은 바울 사도만큼이나 말씀에 달려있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말씀을 받아들임이 구원의 관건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듣고 참으로 깨닫는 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일 장 이십일 절에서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라고 말합니다. 귀로 들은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복종할 때 영혼 구원은 이루어진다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구원을 이룹니다. 순종이 없고 실천이 없는 곳에는 구원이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우리가 성도의 교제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주일 예배 후에 말씀과 삶을 나누는 모임을 가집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말씀의 은혜를 받았는지, 들은 말씀에 따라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다짐하고 함께 나누고 같이 기도하는 것이 말씀과 삶 나눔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나눔은 선택사항이 결코 아닙니다. 필수적인 것입니다. 순종하는 행동이 없는 믿음이란 죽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순종하는 삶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 믿음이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의 질문에 대한 대답은 분명합니다. 아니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입니다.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여기서 구원은 마지막 구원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런 믿음은 마지막 날 심판의 순간에 그를 구원하기에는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 명백합니다.
최후의 심판 자리에서 소망을 주는 믿음은 행동이 함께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주장만 하는 것이 헛되다는 것은 신약 성경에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의 선지서를 읽어보십시오. 구약 선지자들은 제물을 드리지만 가난한 사람에게 아무런 자비를 베풀지 않는 사람들에게 줄기차게 경고하고 정죄해 왔습니다. 이사야 일 장의 말씀들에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일 장 십일 절 이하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같은 맥락에서 세례 요한도 회개에 합당한 믿음의 행위를 요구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말하지 말라. 우리 주님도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라고 합니다. 야고보 사도 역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칠 절에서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행위는 믿음에 추가된 무엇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의 근본적인 표현입니다. 믿음과 행위는 같다는 말입니다. 이 진리를 입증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에 가상적인 예를 들고 있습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여기 불쌍한 처지에 있는 형제 자매가 등장합니다. 이런 상황은 예외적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당시의 형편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주변에서 찾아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에게는 헐벗음만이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유대 지역에서는 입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도 먹을 것 없는 정도로 고약한 아픔이었습니다. 먼저 헐벗은 사-, 가난한 사람이 등장하고 곧 이어 같은 신앙 공동체에 속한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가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십시오. 어떻게 그 상황을 다루는지 눈여겨보십시오. 그 처절한 상황에 처한 이를 향해서 평안을 빌고 있습니다. 평안은 살롬이라고 하는 유대인다운 예의 바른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 처절한 형제 자매의 상황에서 멀어지겠다라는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렇게 한 경우가 있습니다. 벳새다 빈들에서 먹을 것이 없는데 사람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보고 누가 가까이 와서 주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이들을 가까운 동네로 보냅시다. 먹을 것도 사 먹고 유할 곳도 찾도록 합시다. 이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먹을 것도 걱정해주고 유할 곳도 걱정해주는 것 같은데 실상은 무슨 뜻입니까? 이 사람들을 보내야만 우리끼리라도 저녁을 먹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의 바른 인사말로 들리지만 실상인즉 그 상황에서 멀어지겠다는 선언입니다. 말로는 전부 다 도와주는 척합니다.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고 일일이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불쌍한 처지의 형제 자매가 절실히 필요로 하는 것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벗어나겠다는 위선적인 처지에 불과합니다. 유대인의 인사 샬롬은 무슨 뜻입니까? 평강입니다. 샬롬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갈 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인간 소외에서 벗어나고 절대 빈곤에서 해방될 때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입을 옷이든 먹을 음식, 음식이든 핍절한 처지에 있는 사람에게 그 필요로 하는 것을 주지 않고 말만 하는 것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야고보 사도는 다시 한번 처음 제기했던 질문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결론을 들어보십시다. 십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야고보 사도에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참되고 유일한 믿음은 사랑을 통해서 역사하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의 가르침은 사도 바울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행함은 추가된 무엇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행함이 있는 사람에게 숨쉬는 것 외에 무엇이 추가된 것이 아닌 것과도 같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숨을 쉬는 것은 본질적인 행위입니다. 우리는 야고보서가 행함의 편지라고 하는데 야고보 사도는 행함 이전에 참 믿음을 강조합니다. 거짓된 믿음이 아니라 참된 믿음이라면 반드시 행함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야고보서는 행함이 아니라 참 믿음을 강조하는 편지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행함이 있는 것은 너무나 본질적인 것입니다. 숨을 쉬는 것으로 살아있음을 확인하듯이 행함으로 믿음이 있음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믿음일 수 없습니다. 여기서 행함은 자비와 긍휼의 행동을 말합니다. 할례와 같은 율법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 사도는 믿음이냐 행함이냐를 다루지 않습니다. 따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둘 다 중요합니다. 다른 편이 없으면 나머지도 없는 것입니다. 몸과 영혼이 분리되면 유익이 없듯이 둘 다 함께 존재할 때만이 가치가 있습니다. 영혼이 떠나버린 몸은 죽은 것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과 십육 절은 다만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위선적인 인사를 한 가지로 예를 들어 놓았을 뿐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와 같은 수많은 다른 예가 우리의 상황에, 우리의 현실에 있습니다. 이런 예는 우리의 상상력을 동원해 보면 얼마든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다만 그냥 우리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가 느끼는 그 무엇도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가 믿는 그 믿는 어떤 것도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자비하신 하나님, 처절한 인생의 친절한 행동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 삶도 그렇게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오직 저와 여러분이 행동하는 그 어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질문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행동으로 입증되고 있습니까? 말만 그럴듯하게 하는 믿음입니까? 산 믿음입니까? 죽은 믿음입니까? 이 질문을 예배의 자리에서만 대답하는 것이 아닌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신실하게 대답할 수 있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